다른 지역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만나면 버스가 아니라 헤엄쳐서 왔냐, 배 타고 왔냐 이런 식으로 놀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거 들을 때 아 그래, 내가 섬에 살아 살았었지 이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양이고요. 영도에서 이제 이십오 년간 살았고 청학동에서 태어났었고 쭉 청학동에서 살다가 일, 이 년 전에 동삼동으로 이사를 왔어요. 영도에서는 이제 취업 준비도 하고요. 부모님 가게도 돕고 그다음에 산책이나 이렇게 간단한 운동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산책은 영도 어울림 도서관부터 시작해서 칠호광장을 지나서 흰여울까지 이렇게 걷는 산책 루트가 있는데 그 루트가 되게 이뻐서 자주 다닙니다. 청학동에 피자집이 하나 있는데 어릴 때부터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랑 꾸준히 시켜 먹던 집이어서 그 집이 가장 인상 깊은 것 같아요. 같이 시켜 먹는 것도 그렇고 이십오 년 동안 한결같은 맛을 <laughs> 유지해줬어요. 한 메뉴만 먹었거든요. 메뉴가 절대 변하지 않았어요. 일단 아파트들이 엄청 많이 생겨났고요. 큰 도로도 좀 많이 생기고 도로도 정비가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체인점 같은 거 맥도날드라든지 버거킹이라든지 원래는 아예 없었거든요. 그런 것도 생기고 영화관이 없잖아요, 영도에. 자동차 영화관 그 태종대 쪽에 하나 생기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체인점들이 하나하나씩 생겨나는 것 같아요. 좋은 점들은 이제 가까운 체인점들이 이제 가깝게 생기니까 이용하기가 편리해지는 것 같아요. 멀리까지 안 가도 되니까. 동삼동 쪽 view는 이제 이사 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청학동 쪽 view가 좀 더 저한테 익숙한 view인 것 같고요. 청학동을 보면 완전 주택가였는데 이제 아파트가 단지로 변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인구 소멸 지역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가 청년 인구는 이제 나가고 그다음에 노인 인구만 이렇게 쌓이게 되니까 그런 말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이제 아쉽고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또 현실은 이제 직장이 영도 안에 별로 없으니까 떠날 수밖에 없는 청년들이기에 어, 또 어쩌, 어떻게 할 수 부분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아무래도 인프라 같은 게 계속 이게 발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영도가 다른 구에 비해서 한 번 어디를 가려면 한 시간 반을 기본적으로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구에 있는 친구들도 영도에 선뜻 들어오는 거를 좋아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이 크게 듦에도 어, 들어올 수 있는 메리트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당장 꼽을 수 있는 거는 인프라지 않을까. 살 때 편안할 수 있는 상점들, 뭐 체인점, 도로 개선, 버스 이런 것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동삼동 쪽으로 가는 거는 칠십 번, 칠 번 이런 게 있는데 좀 느리게 오는 부분도 없잖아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 그 다음에 이제 대기 시간도 길거니와, 그리고 카카오 맵으로 이렇게 대기 시간을 보면 대기 시간이 빨리 안 떠요. 그래서 언제 언제 오는지도 몰라가지고 조금 약간 초조한 느낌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고-, 고치면 좀 좋지 않을까. 태어난 곳이기 때문에 좀 익숙하고 그리운 곳인 것 같아요. 아늑한 느낌? 타지에 가거나 하면 이제 아, 우리 동네가 그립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 느낌의 그리움입니다. 우리 동네가 그리운 거, 빨리 가서 이제 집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타지에 오래 있으면.